낭중지추. 전국시대의 마렵 진나라의 공격을 받은 조나라 혜문왕은 동생이자 재상인 평원군을 초나라에 보내어 구원군을 청하기로 했습니다. 이십 명의 수행원이 필요한 평원군은 그의 삼천여 식객 중에서 열아홉 명은 쉽게 뽑았으나 나머지 한 명은 뽑지 못한 채 고심했습니다. 이때 모수라는 식객이 데려가 달라고 평원군에게 청원했고, 평원군은 어이없어하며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마치 주머니 속의 송곳끝이 밖으로 나오듯이 남의 눈에 드러나는 법이요. 그런데 내 집에 온 지 삼 년이 되었다는 그대는 한 번도 이름이 드러난 일이 없지 않소 하고 반문했다고 합니다. 모수는 나리께서 이제까지 저를 단 한 번도 주머니 속에 넣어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주머니 속에 넣어주신다면 끝뿐이 아니라 자루까지 드러내 보이겠습니다. 하고 재치 있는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만족한 평원군은 모수를 수행원으로 뽑았고, 초나라에 도착한 평원군은 모수가 활약한 덕분에 국빈으로 환대받고 구원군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마치 주머니 속의 송곳끝이 밖으로 나오듯이 남의 눈에 드러나는 법이다. 낭중지추의 말이 여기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재주가 뛰어나서 남의 눈에 띄는 것도 좋겠지만 모수처럼 오늘 용기를 갖고 나의 재능을 한번 다른 사람들한테 펼쳐보는 거는 어떨까요? 용기 있는 자가 승리한다고 얘기합니다. 오늘은 뛰어나지 못해도 눈에 띄지 못했어도 나의 재량을 누구에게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져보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좋은 생각이었습니다.